이 양 옆으로에 대한 무게중심을 잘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예. 반대로 근데 이렇게 잡고 있어봐요. 지금처럼. 예. 근데 앞뒤로는 어때요? 지금 앞뒤로는 취약하죠.
취약하죠.
예. 근데 마찬가지로 거의 일자로 서봐요. 일자로. 거의 일자로.
일자로.
그렇지. 자, 이 상태에서 앞뒤로는 무게중심이 잘 잡혀요.
괜찮은데. 음,
근데 좌우로는 이게 <laughs> 중심이 안 잡히죠.
아,
그래서 자, 대각선 자리를 유지하는 게 앞, 뒤, 좌, 우가 다 이게 중심을 골고루 잡을 수 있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고, 스텝 뛸 때 가장 기본적인 거는 뒷발을 이렇게 들고 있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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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뒷발 든 상태에서 지금 뒷발을 들게 되면 무릎이 굽혀진 상태가 되는데 이 무릎만 이렇게 해서 그냥 피게 되면 앞으로 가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네,
뒤로. 지금 무게중심이 앞으로 지금 가면서 이렇게 쏠리게 된다고. 쏠리게 되면 발이 이렇게 끌리게 돼요.
네, 음,
그래서 스텝으로 나갈 때 이 앞발을 탁 잡아줘야 돼요. 잡아준 상태 중심이 잡혀야 되고, 뒤로 백 스텝 할 때 이 앞발로 밀면서 이렇게 뒷발 계속 든 상태에서 다시 앞 뒷발로 밀면서 다시 앞발로 이렇게. 요게 기본이에요. 요걸 이어서 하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그렇게. 지금 좋아요. 그래서 뒷발이 계속 유지된 상태에서 앞 뒤로 나간 만큼 뒷발이 따라와주고 뒤로 빠진 만큼 앞발이 따라가주고, 나갈 때 뒷발로 추진, 빠질 때 앞발로 추진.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반대로 되면 안 돼.
네,
얘가 가야 되는데 앞다리로 끌고 가거나, 마찬가지 이것도 이 앞다리로 밀어줘야 되는데 뒷다리 먼저 가거나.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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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다리 끌고 뒷다리 끌고 이렇게 걷는 스텝을 하더라도 뒷다리부터 먼저 힘이 실린 상태에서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걷는 연습을 해줘야지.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
네, 네.